안성훈 사주를 감정하겠습니다. 1989년 12월 15일생 뱀띠입니다. 35세. 대한민국의 가수이자 방송인이다. 내일은 미스터 트롯의 참가자이다. 송가인과 친분이 있다. 경기도 시흥시 출생입니다. 국적은 대한민국, 직업은 가수, 방송인. 활동은 2012년에서 활동했고, 소속사는 생각을 보여주는 엔터테인먼트, 학력은 남서중학교, 은천고등학교, 세명대학교 호텔 관광학부 학력입니다. 사주를 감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기사연, 병자월, 기유일, 대운수 2, 얼레, 갑술, 계유, 임신, 신미, 경오, 기사, 무진, 정묘, 병인 대운입니다. 기유일주가 뱀띠에 지달에 닭날에 태어났어요. 이 기토는 그 충성심이 있고 호심이 있습니다. 작은 흙이에요. 작은 흙. 흙이 자월, 한겨울에 태어났는데 이 자수는 편재입니다. 편재. 그 재물이 이 사주는 많은 사주예요. 큰 재물이 항상 출입이 빈번한 이런 사주인데 편재격입니다. 그래서 직업으로는 무역업, 금융업, 융통업, 이런 그 큰 돈이 금전이 출입이 빈번한 이런 직업을 가집니다. 중개업, 청부업, 해외 무역업 이런 타향에서 출사하는 사주예요. 이 편재격은. 편재는 남자에게는 첩을 의미입니다. 첩. 관계의 정신이 있고 좀 병골한 점이 있으나 자성이 담백하고 수식이 없다. 일견 제복이 많은 것 같아도 산실도 빠른 고로 단순히 금전의 출입이 빈번함에 의미함에 불과하다. 어려운 일에는 돈을 아끼지 아니하며 돈복과 여자복은 많으나 반대로 이로 인하여 재활을 당할 수도 많으니 조심할 일이다. 남자는 풍류심이 있어 외첩을 두거나 연한을 당하기 쉽습니다. 이 사주는 뭐 일단 재무 겨울에 태어났으니까 일지가 식신이고 월지가 편재니까 식신생재된 사주요. 그리고 정인 부모 자리가 병자월, 정인 편재니까 문장으로 이름을 날립니다. 그래서 이 사주는 그 이익이 많고 사업상 이익이 많아요. 이 사주는 사업상 사주가 좋은 사주예요.
그리고 조상자리 연주에 비견 정인이 있으니까 초년에 형제나 친구를 위해서 일을 많이 하는데 결과가 좋아요. 형이나 누나가 있는 사주입니다. 그리고 양자, 초년에 이래 조금 양자 기운이 있고, 집안은 굉장히 좋은 집안이고 이 사주는 신약한 사주가 아니에요. 연주 월간에 이런 화토가 강하게 있고, 근데 겨울에 태어났기 때문에 약간은 이제 신약한 사주가 아닙니다. 그래서 이 사주는 재성을 쓸 수 있는 사주예요. 금수를 쓸 수 있고, 목, 수목, 목이 사주에 약한 사주는 목을 쓸 가능성이 있어요. 재성과 관성을 쓸 수 있다. 천간에 다 화토가 강하기 때문에 신약한 사주가 아닙니다. 그리고 대운을 보면은 초년에 재간, 재물과 관록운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이 사주는 초년부터 운세가 되기를 합니다. 그래서 41세까지 35세인데 재물 운세예요. 그래서 이 사주는 40세까지 초년부터 재물 때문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이제 초년부터 재물이 되기를 한 운세예요. 그리고 이분이 재물은 많을 거예요. 초년부터 재물 대운이 들어와서. 그래서 작년에 임인년에 굉장히 좋은 운세예요. 정재 정관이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모든 일들이 다 뭐 재물도 생기고 명예 권위가 좋았는데 약간 처궁이 인유 원진살대 작년에 다툼이고 원래도 처궁은 좋지가 않습니다. 계묘년 또 모육충이 되면서 친한 사람을 배반하고 걱정이 좀 있을 수 있고, 편재 편관이니까 큰 재물은 도움입니다. 원래 재물과 관록은 대기를 해요. 원래 그 사주 자체는 모유 파가 되어 있어서 변동이 좀 있어요. 그리고 일신이 약간 고립될 가능성도 있고 변동이 있는 사주예요. 사주는 재물이 많은 사주입니다. 그래서 이 대운은 1세부터 11세 을해 대운은 편관 정재니까 역만대 움직임이 있었고 재물은 되긴 합니다. 초년부터 어릴 때부터. 12세 갑술대운은 정관 겁재, 이 대운도 굉장히 되길래요. 명예 권위가 좋았고, 22세 계유대운은 편재 식신, 이 대운에 일찍 여자를 만나는 사주예요. 일찍 결혼을 할 수 있는 사주고, 지금 32세부터 41세 임신대운은 정재 상관대운이에요. 이 대운은 재물이 저축을 할 수 있고, 이 가수로서 41세까지 이름을 날릴 수가 있는 대운입니다. 신자진 수구대운이니까 또 큰 재물이 들어오고, 1월달 계축월은 편재 비견이에요. 그 큰 재물 사유축 삼합되고 1월달 운세가 좋습니다. 그 학예살 대운에게 이달에 지혜 있고 총명하고 이 예술의 이름을 날릴 수가 있어요. 그 2월달 계모년 2월달 계모년은 운세가 괜찮습니다. 그 2월달은 그 갑인월이 운세가 굉장히 좋아요. 양력 2월달. 그래서 이분이 톱7에 들어갑니다. 굉장히 좋은 성적이 나올 것 같아요. 정관. 2월달에 결승전이 마무리되겠죠. 2월달 운세 정관이가 굉장히 좋은 운세가 됩니다. 그래서 안성훈도 톱7에 들어갈 수 있는 이런 운세예요. 운세고 42세 대운은 다음 대운에는 10년 뒤에는 신미대운은 식신 비견 이 대운도 대기라고. 이 사주는 그 천을귀인이 있어요. 이 그 월지가. 그래서 지혜 있고 총명하고 항상 자기를 도와주는 사람이 많아요. 지금도 천을귀인 대운에 도와 있죠. 그래서 이 대운에 신용이 있고 출세가 빠른 이런 대운이에요. 41세까지. 그래서 굉장히 좋은 대운에 있습니다. 공망은 인묘가 공망이고, 이 작년에도 임인 원래 계묘 공망이에요. 그런데 공망충이 되니까 오히려 길합니다. 공망이지만은 원래 계묘연 공망이지만 모유충되면서 길하다, 길하고 그래서 좋은 결과가 있겠습니다. 톱7에는 분명히 들어갈 것 같아요. 지금 금요 대운이니까 항족이 될 수 있는 이런 대운이에요. 대운이고 대운이 굉장히 지금 잘 도왔습니다. 자신 천을귀인 대운이고, 그리고 천덕 기인이 있고 지금 월덕 기인 대운에 도와 있어요. 그래서 훈성을 길하게 만들고 길성은 더욱 길해집니다. 이 덕이 하늘의 덕과 달의 덕이 있는 이런 대운이에요. 사유축 사막이 있고 장성살이 있으니까 문무겸비하고 높은 벼슬을 얻을 수 있고 지금 굉장히 좋은 대운이 와 있습니다. 정재 상관 대운이니까 신자진 상관이 신자진 수국되니까 도화는 오가 도화죠. 옷이 같아요. 느낌이 옷이. 도화가 되니까 오도화가 돼요. 그 얼굴이 좀 미인함 같고 옷이 같아요. 느낌에. 시주는 정확하지가 않는데 옷이 같고. 지금 고신살 대운이네요. 약간 고독한 이런 대운이 되겠습니다. 고독. 약간 고독한데 문창성이 있으니까 문무 겸비하고 지혜 있고 총명하고 문책하고 풍류를 즐깁니다. 그래서 안성훈은 분명히 톱7에 들어가고 굉장히 좋은 성격이 있겠습니다. 진선미는 뭐 워낙 막강하니까 잘하면 진선미도 들어갈 수 있겠고 굉장히 좋은 성격을 낼 것 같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